이슈여행의 오늘 방송은 MBN 현역가왕 이의 공정성 논란에 대해 살펴보는 미디어 비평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황영웅님이 출연했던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부터 현역가왕 이에 이르기까지 끊이질 않는 공정성 논란은 무엇이며 발생된 이유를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한 현역가왕 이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로 십삼 부작의 오디션 방송을 마쳤습니다. 방송 기획 의도는 현역 가수들의 노래 실력 경쟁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한일 가왕전에 나갈 트롯 국가대표 가수를 선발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시청자가 오디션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즐거움은 경연자의 참신성이라는 새 얼굴을 만나고 참가자들의 경연 과정을 지켜보는 긴장감에서 비롯되는데요. 이와 달리 현역가왕 이는 프로그램명에서 알 수 있듯이 현재 활동 중인 가수들의 도전을 담은 방송으로 새 얼굴을 발굴하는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경연 참가자의 기준은 현역이라는 표현을 통해 제한하고 있으므로 새 얼굴 발굴 프로그램에서 기대하는 요소가 존재하는 프로그램은 아니라는 거죠. 현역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경연 참가자들의 이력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방송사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에 이미 출연 경험이 있는 가수들의 총집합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입니다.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케이비에스 이 텔레비전 트롯 전국체전, MBN 불타는 트롯맨, TV조선 미스터트롯 투 등 경연자로 출연했던 가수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종 마지막 방송 시청률은 닐슨코리아 기준으로 전국 시청률은 십삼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제작진은 높은 시청률이라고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지만 공정성 논란 역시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현역가왕 이의 첫 해 방송 시청률은 팔 퍼센트로 출발했으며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인 시청률은 이 회 방송으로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우승자를 가리는 이월 이십오일 최종 방송 시청률은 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지만 우승자가 발표되는 최종회는 관심이 몰리는 상황이므로 어떤 방송사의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침내 가수 박서진은 현역가왕 이의 최종 우승자가 되었고 발표 직후 온라인 언론들은 벌써부터 뜨거운 이슈를 쏟아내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각종 커뮤니티 게시판과 관련 방송 영상의 댓글로 다양한 의견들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방송 시작 전부터 공정성 논란이 있었는데요. 현역가왕 이의 공정성 논란은 첫째, 가수 신유와 박서진의 예선 없는 본선 합류 논란입니다. 예선 심사를 거치지 않은 가수 신유와 박서진이 본선에 투입되었다는 공정성 논란으로 현역가왕 이 제작진인 프로그램 제작사에 대한 수사가 접수되었다며 프로그램 시작 전부터 온라인 언론 보도가 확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했다고 밝힌 시청자의 민원도 추가로 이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가수 신유와 박서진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시청자들의 불만이 커뮤니티 게시판과 댓글 등으로 표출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일 대일 현장 지목전에서 신유와 박서진의 점수에서 오십 점을 차감하고 국민응원투표 기간 이 주를 축소하는 이른바 페널티를 부여했지만 시청자들을 깔끔하게 설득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십오일 생방송 결승전 파이널은 일 차와 이 차를 합한 현장 투표 사십사 퍼센트, 신곡 음원 육 퍼센트, 대국민 응원 투표 십 퍼센트, 실시간 문자 투표 사십 퍼센트 등을 합산한 총점 오천 점을 기준으로 최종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결승전 파이널의 점수 집계의 각 항목에서 제시된 바와 같이 경연 참가자 가수의 팬덤 화력이 순위를 결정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역 가왕 이는 새 얼굴 출연자의 경연이 아닌 현역 가수들의 경연이다 보니 구조적으로 기존 팬덤이 형성되어 있는 가수가 결국에는 상위 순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대 가왕이 된 가수 박서진의 팬카페에 가입된 팬 회원 수는 현재를 기준으로 오만 천육백 명, 이 위를 차지한 진해성은 삼만 삼천이백오십칠 명, 삼 위는 에녹으로 이만 천칠백이십칠 명입니다. 가수 신유의 팬카페 팬 회원수는 팔백이 명으로 신유는 결승전 파이널 경연을 펼친 열 명 중에서 십 위로 이름을 올려 결국 탑세븐에 들지 못했습니다.
현역가왕 투의 공정성 논란 둘째, 현역가왕 투 경연 중 박서진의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중복 출연 논란입니다. 박서진은 현역가왕 투 경연 중임에도 인기 예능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출연으로 인한 불공평한 특혜 조성이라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경연 중에 타방송에 출연하는 것이 과연 시청자들의 시선에 어떻게 비춰질지 본인도 제작진도 고민을 하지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연예인이 티비를 비롯한 미디어의 노출 빈도수는 긍정적 내용일 경우 해당 연예인의 인지도 증가와 호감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티비의 긍정적 내용으로 자주 얼굴을 비추면 대중들의 의식 속에 자리 잡아 인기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같은 면에서 볼 때 가수 박서진은 현역가왕 투 경연 참가자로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의 동시 출연은 다른 경연 참가자 가수들에 비해 불공평한 특혜로 비춰질 수 있으므로 이를 충분히 고려했어야 합니다. 현역가왕 투의 공정성 논란 셋째, 신유의 노래 경연에서 피처링 특혜 의혹입니다. 가수 신유의 경우에는 피처링 특혜 의혹이 제기되었는데요. 피처링이란 가수가 노래 부를 때 본인이 아닌 다른 가수가 해당 곡의 특정 부분을 불러주거나 악기 연주자의 연주에 일부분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처링을 하는 목적은 다양한데요. 특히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거나 음악의 완성도를 효율적으로 높이기 위해 사용합니다. 서른두 명의 참가자가 경연하는 일 대일 현장 지목전에서 신유에게만 피처링 가수를 붙여준 것에 대한 논란입니다. 특히 이와 관련하여 작곡가 윤명선은 심사평과 관련하여 반칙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피처링 가수는 해당 가수가 부르는 노래 흐름과 분위기를 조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가와 점수를 받는 공정한 경연 무대에서 경연 참가자가 피처링 가수와 함께 무대에 등장한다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은 특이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 투의 공정성 논란 넷째, 경연 참가자인 특정 가수 소속사와 관련된 투자사에 현역가왕 투 콘서트 십일억 원 투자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온라인 언론을 통해 경연 참가자인 특정 가수 소속사와 관련된 투자사가 현역가왕 투 콘서트 십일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보도되었습니다. 이것은 공정성이 직접적으로 요구되는 오디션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해상충, 즉 이해관계 충돌이 발생될 수 있다고 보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공정성 논란도 존재하는데요. 불타는 트롯맨의 공정성 논란 다섯 번째. 현역가왕 투 제작진의 공정성 논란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황영웅님이 출연했던 불타는 트롯맨은 어떠했습니까? 현역가왕 투의 제작진은 앞서 황영웅님이 출연했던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도 맡았었는데요. 가수 손태진 이모 할머니의 심사위원 등장으로 인한 특혜 의혹에 대해 당시 온라인 언론 보도들이 있었습니다. 신비주의를 지향한 심수봉의 사십사 년 만에 최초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과 손자와 이모 할머니라는 혈연관계 밀어주기 특혜 의혹 논란에서 뗄 수 없는 꼬리표로 이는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는 이슈입니다. 이를 지켜본 많은 시청자들의 부정적인 시선이 존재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오디션 방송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은 공정성과 균형성입니다. 엠비엔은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 투를 송출한 주관 방송사로서 공정성 논란들에 대해 제작진인 제작사의 탓으로만 돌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해당 프로그램을 주관하는 방송사로서 책임의식을 갖고 반복적으로 논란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고민과 성찰이 요구됩니다. 공정성 논란은 MBN 방송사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부정적 영향을 끼칩니다. 방송 심의를 관리 감독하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심수봉의 출연으로 인한 특혜 의혹 논란에 눈을 감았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투에서 제기되고 있는 많은 공정성 논란에도 규제기관의 역할은 없는 것일까요? 방송의 주인은 바로 시청자입니다. 제작진, 방송사, 방송심의 규제와 관리감독 기관이라는 세 개의 주체가 잘 맞물려 원활히 운영될 때 시청자의 시청 권리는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출연자들 역시 보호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디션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책임 없는 의식과 태도로 인해 발생되는 피해는 고스란히 오디션 참가자와 시청자에게 돌아갑니다.
해당 가수의 평판과 이미지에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경연 참가자들인 출연자들은 제작진과 방송사를 믿고 출연을 결정합니다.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 투에서 우승을 차지한 우승자들은 물론이고 탑세븐에 선정된 가수들에게까지 쌓아올린 브랜드 평판과 이미지가 퇴색되는 것은 아닌지 제작진과 방송사는 냉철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특히 오디션 방송을 진행 운영함에 있어서 경연 참가자들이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손태진의 이모 할머니의 심사위원 출연을 눈앞에서 지켜보는 경연 참가자들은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현역가왕 투에서 박서진과 신유의 예선전 경연 없이 바로 본선에 투입되는 것을 지켜본 경연 참가자들과 특히 네 명의 예선 탈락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리고 이를 지켜보는 시청자들의 마음은 과연 어떠할까요? MBN은 해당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주관 방송사로서 그리고 진행과 운영을 맡은 제작사로서의 제작진은 책임감과 윤리의식을 갖고 긴장과 꼼꼼한 자세로 임할 때 진정 시청자들은 우승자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비롯하여 현역가왕 투에 이르기까지 탄생된 우승자를 시청자들이 아름답게 인정하는 상황을 만드는 몫 또한 전적으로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황영웅님의 성숙된 당시 모습이 또 한번 스쳐 지나갑니다. 분명히 할 말이 있었음에도 변명하지 않고 결승전 이 차 오직 한 번만을 남겨둔 채 조용히 눈앞에 선명하게 보인 우승 깃발을 내려놓은 황영웅님. 자신으로 인해 불거질지 모를 공정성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그는 포기가 아니라 도전 멈춤이라는 어려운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마음이 너무 아파 황영웅님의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마다 영상 속에 있는 황영웅님을 보면서 원치 않는 불청객 눈물은 불쑥불쑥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각해보면 황영웅님의 성숙한 처사가 있었기에 현재 더 빛난 자리에 서 있는 가수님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을 깨닫습니다. 때로는 인내하며 감정을 드러내지 않을 때 더 존중받고 가치 있음을.